하나, 하나의 중요한 방법은 어떤 방법이야? 어떤 방법? 어, 스포츠가 다른, 뭐랑은 다른, 다른 어떤 common, 일반적인 오락의 형태와는 다른 하나의 방법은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그것은 뭐냐면 that 이하인데 스포츠가 어떻다는 거야? spontaneous하다는 거죠. 이게 중요한 단어네. spontaneous가 뭐죠? 임의적이라는 얘기죠. 정해진 게 없다는 얘기죠. 그지? 아, 연극은 가지는데 대본을 갖죠. 그리고 콘서트는 가지는데 프로그램을 갖죠. 그러나 행동, 어떤 행동? 꾸며주고 있고 단수 꾸미니까 S 붙었지. 우리를 즐겁게 하는, 스포츠에서 우리를 즐겁게 하는 그 행동은 임의적이고 그리고 컨트롤되어지지 않는데 뭐에 컨트롤되지 않아? 참여한 사람, 뭐에 참여한? 그 이벤트, 그 스포츠에 참여한 사람들에 의해서 컨트롤되어지는 게 아닌 거죠. 그죠? 우리가 코미디, 코미디 영화를 볼 때, 코미디 영화를 보러 갈 때 우리는 기대하죠. 웃을 걸 기대하죠. 우리가 공포 영화를 보러 갈 때 우린 기대하는데 손톱을 깨무는 어떤 즐거움, 오락을 기대하는 거죠. 그러나 스포츠, 감정, 어떤 감정, 우리가 아마 느끼를, 뭐 할 때, 볼 때, 스포츠 이벤트를 볼 때 우리가 느낄 그 감정은 네, 결정하기가 어렵죠. 어떤 감정을 이끌지 모른다는 얘기지. 네. 아, 근데 문법 용어는 최소화시키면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자, 이해 안 되는 거는 네, 질문하셔야 됩니다. 만약 그것이 뭐라면, close contest라면, 그 우열을 가리기 힘든 경기라면, 그리고 우리 팀이 이긴다면, 우린 느끼겠죠. 흥분과 즐거움을 느끼겠죠. 만약 근데 그것이 지루한 이 경기라면, 그리고 우리 팀이 진다면, 그, 아, 오락의 혜택, 우리가 받는 오락의 그 혜택과 이익은 매우 다른 거죠. 뭘 얻게 될지 모른다. 근데 뭐 때문에, 이런 임의적인 속성 때문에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spontaneous가 임의적인 속성 때문에 네이처는 자연이 아니라 속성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포츠를 제작하는 사람 느끼는데 직면하는데 a host of 많은 도전을 직면하죠. 근데 그 도전들은 어떤 것이냐면 다른데 뭐랑은 달라? 네, 이때 those는 도전 얘기하고요. 근데 직면되어지는, 뭐에서 직면되는? 대부분의 연예 제주, 그러니까 오락, 연예 오락, 오락물 제공업자들에서 직면되어지는 그 어려움과는 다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가끔씩 이 빨간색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문법적인 거거든. 그래서 조심해서 보셔야 되고 질문하셔야 됩니다. 그렇죠?